창모가 즐거운 듯 춤을 추고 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까? 안녕하세요. 뮤비탐정입니다. 오늘의 사건은 창모의 메테오 뮤비입니다. 그럼 바로 수사에 나서볼까요? 지금부터 창모하면 떠오르는 곡인 메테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모의 메테오가 수록되어 있는 앨범의 앨범 아트입니다. 앨범 아트에서 창모가 떨어지는 별을 보고 있어 메테오라는 곡명과 잘 어울립니다. 메테오는 운석, 별똥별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죠. 창모의 메테오에서는 힙합이란 장르에서 큰 성공을 거둔 창모 본인을 가리키는 데 사용됩니다. 즉 창모가 스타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Flex가 적힌 슬리퍼는 2019 성공의 아이콘으로 불리던 염따의 굿즈로 창모는 이를 신음으로써 자신도 성공한 스타, 즉 별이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동상에 더 콰이엇이라 적혀있는 게 보이시나요? 여기서 더 콰이엇은 창모의 재능을 알아봐준 사람이자 현재는 창모의 소속사 사장입니다. 이를 통해 창모가 자신을 알아봐준 더 콰이엇에게 감사함을 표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창모가 노트를 발견하고 이를 펼쳐보자 과거 곡 작업을 하던 창모의 모습이 이어집니다. 이는 노트가 노력의 흔적이자 성공 전인 과거와 성공 후인 현재의 창모를 이어주는 매개체임을 의미합니다. 창모가 앞서 입고 있던 옷으로 보아 거울 앞의 창모가 현재의 창모이고 거울 안의 창모는 성공하기 전 창모입니다. 이 가사를 통해 거울 속의 창모가 거울 앞의 창모가 찬 고가의 시계를 부러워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공 전의 창모는 옥상에서 가사를 적으며 연습을 하고 있지만 성공 후의 창모는 수많은 팬들의 환호를 받으며 콘서트 무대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성공하기까지의 고된 과정은 가사에서도 드러납니다. 여기서 잠깐 가사를 살펴볼까요? 365는 1년, 24는 하루, 730은 2년, 24의 7은 일주일, 1095는 3년, 1400은 대략 4년. 여기서 1095는 창모가 본격적으로 유명해지기 시작한 2016년 전까지 무명 생활을 한 2013부터 2015년의 대략적인 일수를 의미합니다. 또한 1400은 2013년 1월 1일부터 2016년 10월 31일, 현재 자신의 소속사인 엠비션 입단까지 걸린 시간을 의미합니다. 즉 위의 가사는 창모가 노력했던 시간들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화면 속의 남자는 콘서트 무대에 선 창모로 성공한 후 창모의 모습입니다. 반면 이를 바라보는 창모는 화면 속의 남자가 본인인 줄도 모르고 있네요. 화면 속의 남자가 성공한 후 본인인 줄도 모르고 동경의 눈빛으로 바라보는 과거의 창모가 안타깝게 느껴지는 장면입니다. 성공 전의 창모와 성공 후의 창모가 동시에 나오는 첫 장면이자 마지막 장면으로 성공 전의 창모는 1,000원짜리 컵라면을 먹는 반면 성공 후의 창모는 몇 억짜리 슈퍼카를 타고 있습니다. 이는 대비되는 장면을 통해 창모가 성공했음을 극명하게 나타내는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공 전의 창모가 컵라면을 먹고 있던 편의점에 메테오가 떨어져 폭파당하는 장면으로 이는 성공하기 전에 초라했던 자신은 없어지고 성공 후 당당한 모습인 본인만이 남아있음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첫 정규 앨범 뮤비에서 성공 전과 후에 본인을 대비하며 자신은 꾸준히 성공을 위해 노력하고 변하지 않을 것임을 다짐하는 메테오였습니다. 이러한 다짐이 앞으로의 창모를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의 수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결국 사람들이 왜 친한 척해 못하는 뭘까?